오늘은 조금씩 대본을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자, 기억이 나는 부분도 있고 안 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일단 저도 처음에는 법인 영업 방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되게 그러니까 전통적인 법인 영업 방식이었죠. 뭐 가지급금, 그 다음에 뭐 정관 변경, 각종 절세 제도를 통한 영업, 그리고 뭐 경영인 정기보험의 리스크 관리, 뭐 저희 대표이사 퇴직금, 또한 비용 처리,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어 제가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영업 방식을 했었죠. 그런데 법인 영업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 법인 영업은요, 바로 사실 그 정도의 막 고민을 갖고 있는 부자 기업들이 전체 기업의 한 오 퍼센트 될까 말까? 별로 없었, 없었는데요. 그런 기업의 영업, 법인 영업자들만 어, 몇십 명씩 달라붙어서 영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두 가지 문제가 생기죠. 일단 기업 입장에서는요, 하도 많은 어떻게 보면 똥파리 같은, 어떻게 보면은 어, 그냥 해달라고 하는 그런 영업인들이 많이 달라붙다 보니까 제대로 된 정보를 알기가 어렵고, 그리고 영업인들도 과도하게 어떻게 보면은 그 성과를 얻기 위해서 소수의 기업에 달라붙다 보니 그 기업에 필요 이상의 것을 권하거나 어떻게 보면은 과도한 것을 권하거나 하는 문제가 생기게 됐죠. 그리고 보험의 성격 자체가 결국 소개나 아니면 지인 그런 성격이 강하다 보니 더욱더 전문성 있는 곳을 대표님이 가름하기도 어려워졌고요. 그렇게 돈이 있는 기업에 너무 영업인들이 몰리다 보니 결국 법인 영업자들도 방법을 찾게 되겠죠. 그래서 나온 게 나머지 정말 대다수의 기업에 해당하는 구십오 퍼센트의 기업이 원하는 자금 지원금, 뭐 창업 지원금 등 어, 당장 어떻게 보면 기업은 자금이 있어야 되고 어, 무료로 쓸 수 있는 돈이 있으면 너무나 좋고 하는 즉각적인 효과를 주는 그런 형태로서 그 인증제도까지 어, 연결지어서 법인 영업인들이 많이 그쪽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선 또 문제가 어, 자금 지원금을 미끼로 힘들고 어려운 기업들을 어떻게 보면 껴내다 보니 어, 되게 단발성 계약, 그리고 그 기업한테 최대 많은 돈을 뽑아내기 위해서 무리한 수수료의 요구 등 한마디로 정말 힘든 사람들을 더 힘들게 하는, 그래서 정말 정책자금 브로커, 그 다음에 불법 브로커로서 정말 정부는 기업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정책금융기관을 만들었는데 그 기관을 이용하면서 기업이 더 힘들어지는 이런 잘못된 행태와 아이러니가 생기게 됐습니다. 사실 저도 그런 시장에서 몇 번 일을 해봤지만 제가 사실 뒷맛이 개운치 않고 아, 한마디로 마음의 가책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장기적으로 내가 양심을 갖고서 어, 지속하기 힘든 일이겠다는 생각을 갖고 어느 정도 조금 방향을 바꿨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다 보니 법인 영업은 점차 신뢰를 잃어갔죠. 그리고 법인 영업인들은 이렇게 신뢰를 잃어간 상황에서 자신들이 하는 일을 더욱더 포장하거나 과장했고, 그리고 그런 행태들이 반복되다 보니 더욱더 신뢰를 잃어갔고, 그리고 특히 힘없고 정말 도움이 필요한 기업들은 잘못된 정책자금 컨설팅을 인해서 정말 시간의 기회를 잃고 효율을 잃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어떻게 보면 적, 적기의 타이밍을 잃고 힘들어지고, 그리고 어, 잘못된 고용지원금 뭐 정책으로 인해, 그러니까 고용지원금 컨설팅으로 인해서 부정수급으로 벌금을 내기도 하고, 그러면 그 잘못된 그 경정청구나 절세 전략으로 인해서 세무조사를 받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책임져주는 사람은 없는 정말 중소기업만 피해를 보는 그런 행태가 반복됐습니다. 저는 근데 그런 행태가 절대 올바른 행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나열해보자면 어, 정말 회사의 매출 증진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그 방법을 같이 고민해주고, 사업자금이 없다면 잘 세팅하고 확률을 높여서 받게 해주고, 그리고 기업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제삼자의 눈, 눈으로서 어, 어떻게 보면 객관적으로 같이 사업계획서를 잘 써주고, 대출을 받았으면 같이 논의해서 자금을 분할해서 안정적으로 쓰게 해주고, 결국 기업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과정을 같이 만들어 가야 합니다. 사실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제가 봐도 참 외롭습니다. 좀 혼자 고민하고 혼자 책임지고 혼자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조금이나마 그 고민과 힘든 마음과 그 책임감을 같이 나눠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 컨설팅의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주인의식을 갖고 같이 고민해줄 사람이 필요한 거죠. 경영은 한순간 잘해서 되는 게 아니고 어, 올바른 노력을 반복하고 올바른 의사결정을 위해서 논의하는 과정들을 쌓아놓고 그런 결과물들을 통해서 자산을 형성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목표로 가야 기업들이 잘 성장할 수 있다고 믿고요. 물론 외, 외과 의사, 의사처럼 한 번의 외과 수술을 통해서 기업이 좋아지게 어떻게 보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데, 그런 것은 올바로 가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기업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들을 같이 해줘야 되겠죠. 저는 결국 중소기업 컨설팅의 관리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초점을 맞춰서 지속적으로 루틴하게 기업이 더 건강하게 만들어지도록 같이 노력해야 하는 게 컨설팅이라고 봅니다. 오늘은 전통적인 법인 영업부터 그 이후에 어, 정책자금 뭐 영업으로 이제 이어져 내려오는 과정을 대표님들과 같이 한번 나눠봤습니다. 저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저도 하나씩 과정을 밟아왔고 실수도 해봤고 잘못도 해봤고, 그래서 이제 점점 그런 잘못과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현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 느낀 것은 정말 중소기업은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같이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기업이 정말 건강하게 만들어지도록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정말 대표님들이 필요한 거는 한번 치고 빠진 영업자들이 아니라 같이 기업 관리를 고민해야 할, 고민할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표님들은 정말 그런 사람을 꼭 제가 정, 정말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라도 그렇게 같이 고민하고 발전 방향을 논의할 수 있는 사람을 뭐 외부 사람이든 내부 사람이든 꼭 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정말 대표님 회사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보고요. 오늘은 그런 고민을 꼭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으로 해결사 조팀장이었습니다.